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금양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 금요일날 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어 이제 금양 다시 한번 출발하나 싶은 기대감을 좀 심어줬습니다. 자, 근데 결국에는 상승분 전부 시장에 반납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만 삼천 원으로 보합권으로 종가 마감되었어요. 자, 이제 금양 사실 어떠한 차트가 나와도 캔들이 나와도 화도 안 납니다. 이제는 너무나도 이 금양 고래들의 움직임부터 시작해서 고래들의 운전부터 그냥 기업 오너 마인드, 기업의 행동까지 사실 뭐 탁이란 악은 이미 다 떼가지고 금양 보면은 뭐 화도 안 나는 것 같아요. 자, 그건 그거고 이미 금양 사실 뭐 수습 불가능할 정도로 지금 와버렸어요. 자, 십삼만 원부터 지금 만 삼천 원까지 대부분의 이 주주분들께서 사실 이 십삼만 원 부근에서 가져가고 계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앞서 뭐 물도 많이 탔고 그에 따라서 주가도 좀 많이 빠진 만큼 평단도 좀 내려왔기에 지금 시점에서 이러한 손실을 고스란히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손실이 손실이 아닌 건 아니잖아요. 결국에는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금양 좋다. 금양 이 손실은 저희가 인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금양 저희 잘못 물렸고 지금 시점에서 금양을 들고 계신 주주분들께서는 손절 타점을 놓쳤다라는 거를 이제는 인정을 하고 투자를 이어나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 금양이라는 종목을 가져감에 있어서 사실 거의 뭐 자연재해 수준으로 이거는 뭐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어떤 기업에서 영업이익을 천육백억에서 십삼억으로 하루아침에 정정을 합니까? 어떤 기업에서 이 납품 공시를 허위로 뿌리고 리튬 매장치를 추정치로 발표하는 기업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 양아치 기업이죠. 자, 근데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금양 욕만 한다고 사실 해결될 일 단 하나도 없어요. 결국에는 지금 시점에서 저희는 손실을 최소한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최소한으로. 어차피 금양 지금 이렇게 된 이상 그냥 끝까지 들고 가겠다라고 하시는 거는 진짜 저는 추천을 할 수가 없는 방법이라고 봅니다. 금양 뭐 최근 움직임 가지고 반등이 나왔다고 또는 오늘 계속해서 윗꼬리 남겨주고 있다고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라면 저는 당장에 뜯어 말리고 싶어요. 자, 금양 물론 추가적으로 지금 주가를 들어올릴 만한 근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 주가를 다시 한 번 더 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까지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금양에는 이제 더 이상 없어요. 딱 한 가지 경우만 빼고요. 지금 금양 고래들도 결국에는 지금 시점에서 금양에 대한 물량 남아있어요. 지금 자리에서 금양에 대한 물량이 남아있다라는 건 뭐예요? 어차피 이 물량 해결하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 이 운전을 아무리 이 고래들이 그지같이 했어도 지들도 지금 어차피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 시점에 금양만큼 운전하기 쉬운 종목도 없습니다. 원하는 대로 상승시키고 원하는 대로 뺄 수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저희가 지금 시점에서 이 손실을 최소한으로 할 수 있는 그 타점을 봐야 된다라는 건데, 그 타점이 저는 분명하게 삼월 중으로 터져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빠르면 다음 주, 늦어도 다다음 주에. 지금 만 삼천 원짜리 계속 지켜는 주고 있거든요. 빠져도 저희 신경 쓰지 않아요. 금양이 만 삼천 원 깨지고 만 원 깨지고 중요한 거는 한번 들어 올렸을 때요. 아직 금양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비중 가져가면서 평단 낮춰가라 이런 말씀조차 드리고 싶지 않아요. 물론 평단 낮춰가서 주가 들어 올려지는 반등 타이밍에 빠져나온다고 했을 때 손실 최소화할 수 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이런 리스크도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가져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지금 저희는 최대한 금양 빠르게 최소한의 손실로 빠져나와서 반등 타점, 그 고점 부분에서 정리하고 나와서 금양 말고 다른 종목으로 손실 회복하는 것만 생각하자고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자리에서 금양, 이 고래들이 들어 올려줄 때까지는 기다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고래들이 금양이라는 종목에서 물량을 나머지 해결하기 위해서 주가를 들어 올린다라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러면 그 타점을 어떻게 잡아낼 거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거 아닙니까? 사실 금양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도 영상들 계속해서 촬영해드리고 욕도 많이 하고 하면서 앞자리에서 수차례 정리해야 된다, 정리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게 왜 그랬던 거예요? 확실한 이 지표가 떴기 때문에, 어떤 지표? 고래 지표가 떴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었던 거예요. 이 고래들이 사실 운전을 해나감에 있어서 물량을 모아갈 때, 물량을 던져낼 때 이 자금의 규모가 개인과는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거래량, 수급, 자금의 이동 속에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이상거래 신호를 포착해서 이 지표를 확인한 시점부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던 거고, 지금 자리에서 금양에 고래들의 물량이 남아있다라는 것도 사실 이러한 지표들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러한 변수들이 터져나오면서 확실한 타점이 잡혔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영상으로도 남겨드리지만 지금 빼야 됩니다, 잡아야 됩니다, 문자 메시지도 발송해드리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이에요. 받고자 하신다면 구독하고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돼요. 돈 안 들어갑니다. 무료예요. 자, 물론 지금 자리에서 아무리 이런 고래들의 움직임을 파악을 한다 하더라도 뭐 사실 이렇게 제가 말로만 떠들었을 때 신빙성이 없잖아요. 이러한 지표가 얼마나 효과가 있는 건지. 그래서 금양이 다시금 반등을 했을 때 그 고점을 파악할 수 있고 확실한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포착할 수 있는지, 그래서 제가 문자 드리는 이 타점들에 대해서 예시를 다른 종목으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금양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시월 칠일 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저의 개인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오백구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만 팔천사백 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비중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시월 칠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십일월 십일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일일 날 열 시 칠 분에 개인 번호로 사백칠십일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팔백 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이십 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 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일 날 이만 오천오백 원에 호가 이 퍼센트, 비중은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 장중인 아홉 시 십사 분에 개인 번호로 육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삼일 날 열한 시 십삼 분에 삼만 육천삼백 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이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최근에 새로운 종목을 하나 또 발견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잡아갈 예정인데, 자, 이십오 년 확실하게 주도해 나갈 이 에이아이 섹터 주도주로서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저점 바닥 구간에서 매집 들어가는 거 포착했고 저희도 같은 평단에서 같은 구간에서 진입할 예정인 종목입니다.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다섯 배가 넘는 오백 퍼센트까지 수익 무조건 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종목이고요.
이번 종목만은 저희 고래주식 채널의 이 구독자분이시라면 꼭 가져가서 같이 수익 챙겼으면 하는 종목인 만큼 함께 진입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단순히 이러한 지표들을 토대로, 내용들을 토대로 비중을 뭐 백 퍼센트 또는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다가 같이 진입하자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어떤 종목인지 확인만 하셔도 이후 추가적인 종목들 들어오심에 있어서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다만 확인 정도는 한번 꼭 해보시는 게 좋을 만한 확실한 재료를 가져가는 종목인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이러한 추가적인 종목 외에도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물려있는 종목이나 아니면 손실 중인 거 또는 현재 보유 종목 중에 이 대응 방법이 궁금하시다, 대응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제 번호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문자 넣어주신다면 확인된 대로 바로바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금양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자리부터 금양 어떻게 가져가는지에 대해서 사실 크게 관심도 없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자, 금양 뭐 이미 워낙에 손실 크고 없는 돈 셈 쳐야겠다 하는데, 사실 이 주식 투자라는 게 사실 큰 돈을 가지고 다 굴리시는 분들이 전부는 아니잖아요. 정말 작은 소액으로도 이 재테크라는 걸 할 수가 있기에 이 주식에 들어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지금 이 손실 이후에 남아있는 예수금이 단돈 백만 원이어도요, 하루에 십 퍼센트 또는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가져간다 하더라도 백 일이 지나면요, 이 백만 원이 일억이 될 수도 있는 게 주식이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렇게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장에서 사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가져가는 거 어려운 거 아닌 거 아시잖아요. 근데 이러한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지표를 통해서 투자를 이어나갔을 때 지금 금양을 최소한의 손실로 빠져나와서 이런 종목으로 굴려나간다. 원래 없는 셈돈 칠 거면 차라리 그 돈 빼서 확실하게 다시 한번 투자를 해보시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이 시장에서 깨지고 몸으로 깨우친 이 고래 지표들을 저희 주주분들과 무료로 나눠드리는 데 있어서는요, 저도 당연히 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은 욕심으로 드리고 있는 거죠. 자, 그렇게 이 제 타점들, 종목들 가져가시면서 확실하게 수익 보신다라고 했을 때 이 수익금에 대해서 뭐 얼마 달라거나 그런 거 일절 없어요. 돈에 관해서는 절대 뭐 말씀드리거나 할 것도 없으니까 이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딱 한 가지만 약속해 주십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구독하고 좋아요야 당연히 문자 받으기 전에 해주셨겠지만 하단에 보시면 공유 버튼이 있어요. 자, 이러한 제 고래주식 유튜브 채널 주변 지인, 친지분들에게 어 주식하면서 유튜브 한번 보다가 영상 봤는데 괜찮더라, 도움 되더라 라고 하면서 홍보 한 번만 해달라, 이렇게 도움을 드리는 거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꼭 이러한 타점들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고, 금양도 최소한의 손실로 빠져나오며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가져갔을 때 잊지 말고 이 홍보 한 번만 해주시면 그걸로 만족이라는 거고, 금양은 저희가 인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손실을 두려워하시면 절대 수익이 따라올 수가 없어요. 금양은 확실하게 이 종목 문제가 있으니까 저희가 손실을 인정하고 다음 종목에서 그만큼 수익 가져가는 걸로 움직여 나가셔야 한다라는 거고, 금양에 대해서 또 추가적인 말씀을 드릴 때 이 영상으로 또 찾아오고 문자로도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셔서 다음 영상도 또 지금 영상들 잡혀있는 것들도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뭐 촬영을 원하시거나 또는 대응이 필요한 것들 다 문자 주시면은 확인되는 대로 이렇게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언제든지 위에 보이시는 번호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스팸으로 찾아 안 하시게 고래주식이라고 한번 문자 저장해 주시면은 확실히 편하실 겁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